안녕, 단장님들. 큐이가 왔어. 라스랑 세리아드에 이어 이번엔 큐이의 셀프소개 차례. 엄청 재미있다고 해서 큐이도 기대 중이야. 빨리 시작해보자고. 이름 큐이, 나이 16세, 혈액형 A형. 맞아. 엄청나게 의외지. 틀림없이 울보 라스보다 누나일 것 같은데. 그래도 마음 많은 큐이가 더 어른이니까 바보 라스를 동생 삼아주고 있는 거야. 취미, 가계부 정리. <laughs> 가계부 정리는 너무너무 신나. 가계부 숫자가 커지면 큐이의 꿈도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어. 수입 내역은 절대 비밀이지만 <clears throat> 버릇! 발이 바닥에 닿지 않는 곳에 앉으면 다리를 흔든다. 가만히 있는 건 너무 심심하잖아. 그리고 라그나데아는 니케족한테 딱 맞는 가구가 드물단 말이야. 네네토가 니케족 전문 가구 시장을 뚫어볼 거라고 하던데. 투자하면 떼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좋아하는 것, 돈, 불꽃. 싫어하는 것, 무보수, 굶주림. 큐이는 반짝거리고 화려하고 예쁜 게 너무 좋아. 불꽃은 거기에 다 들어가잖아. 그리고 힘든 건 싫어. 힘든데 보람도 없는 건 더 싫어. 예를 들어서 쫄쫄 굶어가면서 하는 무보수 노동 같은 거 말이야. 고향에서 추방되어 홀로 떠돌다 우연히 라스와 만나 기사단에 합류하게 된 뒤로는 차츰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지금은 악동에 가까운 장난기를 발휘하고 있다. 악동이라니! 다들 큐이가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걱정한다고. 그러니까 큐이의 장난은 모두를 위한 거야. 어제 했던 불꽃놀이 폭탄도 포함해서 말이지. <laughs>
큐이, 근위 대장님께 예의를 갖춰야지.
메롱. 라스가 너무 바보라서 말이야. 혼자 두면 굶어 죽을 것 같지 뭐야. 그래서 이 마음 따뜻한 큐이님이 대신 세상의 혹독함에 맞서주기로 했지. 그러니까 무보수 노동은 절대 안 돼. 이건 큐이뿐만이 아니라 라스를 위해서야. 부자가 되는 것이 꿈이라는 큐이는 의외로 주변 사람의 생일이거나 격려가 필요한 상황에서 자신이 제일 아끼는 반짝이를 선물해줄 때가 있다. 반짝이를 보면 기쁘잖아? 큐이는 반짝이도 좋아하지만 친구들도 좋아해. 그러니까 친구들이 매일매일 기분 좋았으면 좋겠어. 물론 며칠이 지나면 큐이가 선물해준 물건이 감쪽같이 사라지는 미스터리가 있지만 말이다. 기분은 이미 좋아졌을 테니까 이제 그 반짝이는 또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러 가야지.
공부를 하지 않지만 불의 마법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큐이. 어떻게 마법을 쓰는 건지 궁금해진 라스가 물어보자 큐이는 그냥 슝 하고 쾅 해서 샤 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 본인도 잘 모르는 모양이다. 공부는 잘 못하는 걸 잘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천재인 큐이님은 공부 같은 거 안 해도 돼. 이미 엄청나게 잘하고 있으니까. <laughs>
그 어려운 기사 시험을 통과한 게 미스터리지. 필기 시험은 다 찍었대요.
응, 70점 맞았어. 큐이는 귀여운 외모 때문인지 가끔 철없는 어린아이 취급을 받을 때가 있다. 그녀 스스로도 이런 취급에 대해 불만 없는 상태이다. 큐이는 꼬맹이가 아니지만 다들 큐이를 좋아하니까 상관없어. 큐이는 미움받는 게 더 싫은걸. 큐이는 종종 주어진 보수를 받지 않겠다는 라스와 다툰다. 하지만 툴툴대면서도 결국 임무를 함께하는 큐이. 사실은 라스가 자리를 비울 때 그가 포기한 임무 비용을 몰래 챙기고 있다. 무보수 노동은 시장 경제를 해치는 법이니까. 응? 누가 알려줬냐고? 아, 네네토가 알려줬는데. 나마리에도 맞는 말이라고 했어. 뭔지는 몰라도 엄청나게 마음에 들어서 말이야. 가슴에 꾹꾹 새기는 중이지. 큐이는 부자가 될 거야. <laughs> 다 넣어버려야지. 비싸게 팔 거야. 큐이는 부자가 되면 학교를 세우고 싶어. 마법에 재능 있는 아이들이 제대로 배울 수 있는 학교 말이야. 그리고 큐이 같은 친구들이 실수해도 받아줄 수 있는 장소로 만들 거야. 그럼 다들 도와줄 거지?
뭘 도와달라는 거야?
후원금! 후원금이 필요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응? 큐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볼 거라고? 와, 빨리 넘어가 보자! 큐이 지금 너무너무 재밌어! 큐이 웃을 때 너무 귀여워. <laughs> 역시 큐이는 웃는 얼굴이 최고지. 테일즈런너 라라, 엘소드 라비 성우분이네요. 히히. 기대가 됩니다.
어머, 어휴, 저에 대해서 이렇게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단장님. 오, 사랑합니다. <laughs>
You did better than other KR Game Company because of English sub. Thank you. 와, 외계어다!
혹시 브린이랑 친구야? 브린도 외계어를 하던데. 태양열 에너지를 이용해 클럽을 개방한다. 반짝거려서 예쁘지 않아? 헬리오스는 꼬맹이지만 보는 눈은 있단 말이야. 괜히 꿀밤 먹이고 싶네. 뭐야? 큐이는 아픈 거 싫어. 그런 건 라스랑 하라고. 아, 이건 큐이가 동전 줍기 하러 갔을 텐데 재밌어 보이지? 큐이랑 동전 줍기 하러 갈래? 와, 너무 귀엽잖아. 큐이가 부자가 돼서 학교를 만들면 교복은 꼭 저걸로 할 거야. 아니, 놀이동산은 어린이를 위한 건데 왜 키가 작으면 못하는 거야? 학교를 짓고 나면 다음엔 키 작은 어린이용 놀이동산을 만들어야겠어! 사마엘을 타면 키가 엄청나게 커져서 좋아. 윈보다도 커진다고. 건방진 카르트도 내려다볼 수 있게 되지. <laughs> 큐이를 그린 거야? 우와, 감동이야. 너무 고마워. 다들 이런 그림은 어떻게 그리는 거야? 큐이도 그림 잘 그리는데 우리 같이 그림 그리러 갈래? 잉, 벌써 끝이야? 좀 더 놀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그럼 큐이는 이만 반짝이 찾으러 가볼게. 다음에 또 봐. 단장님들 안녕!